자, 추억의 만보기 게임. 자, 하나씩. 자, 한 발 뒤로 가세요.
영 눌러.
한 발 더 뒤로, 한 발 더 뒤로, 한 발 더 뒤로, 한 발 더 뒤로. 완전 뒤로 가야 돼, 완전 뒤로. 됐다, 준비. 조금 떠, 좀, 두, 둘이 조금 떨어져도 돼요, 이제.
영, 영 영잖아.
영, 됐나? 영이야?
어.
자, 준비.
잠깐만, 야. 됐어?
준비. 시작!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야, 층간소음 조심해라. 띵띵띵 띵띵띵띵띵. 오, 사, 이, 일, 스톱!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더 붙어 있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니. 오, 사십팔, 사십팔. 자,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주원이 사십.
아니!
하은이, 하은이 언니 승리. 어쩔 수 없잖아.
바꿔서 한번 해봐, 바꿔서.
바꿔서 해봐. 둘이 바꿔, 둘이 바꿔, 둘이 바꿔, 둘이 바꿔, 바꿔, 바꿔.
어, 왜 계속 언니만 똑같은 거 하는 거야?
다시 영으로 해. 다시 영. 영으로 했어? 영, 영으로.
가자, 이제.
준비. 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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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준비. 시작. 짱짱짱짱짱짱 짜자자장장장 야야야야 사사사사상 장장장 장장.
언니 왜 먼저 해?
주원아, 아래 위로 뛰어라. 아래 위로 옆으로 뛰지 말고 양장장장 장장 장장장. 오, 사, 삼, 이, 일, 스톱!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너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지마,
오십. 오! 사십구. 와, 한 개 차이. 야, 한 개 차이.
아깝다.
아, 아깝다. 한 개 차이.
밖에 나가서 다시 하자.
이제 일이야.
밖에서 하면 되겠다. 어?
밖에서 다시 하자.
이제 아빠가 오십, 사십구 했어. 주원아, 그래도 졌어. 축하한다 빨리 해줘라. 그, 어? 스포츠 나이가 빨리.
아, 뭐가 스포츠인데?